안녕하세요. 부린이집 여러분, 부린이집의 민지쌤입니다. 최근 주택을 대체할 수 있는 투룸, 쓰리룸 오피스텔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대부분 구십구 세대가 넘는 단지가 많아서 전매가 불가능하지만 이번에 소개해드릴 청라 세종 에이펙스는 구십육 세대로 전매가 가능한 오피스텔입니다. 여기에 분양 공고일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오피스텔 디에스알 규제 시행 이전이라 디에스알 규제 시행 전 마지막 전매 제한이 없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구체적인 분양 일정은 나오지 않았고요. 이월 중순에 모집 예정입니다. 전매 제한 없고요. 대출 규제도 없습니다. 청약 통장도 필요 없습니다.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넣지 않을 이유가 없죠. 특별히 전매 관련해서 기간 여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와 관련해서 저희 오픈 카톡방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설명란과 댓글에 저희가 링크와 참여 코드 넣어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청라 세종 에이펙스는 청라 국제도시의 최중심 커넬웨이에 위치하고 있어 산책로와 뷰가 굉장히 좋습니다. 입지도 좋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어서 분양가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무조건 넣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매 제한이 없는 만큼 투자 수요가 몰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입지가 좋고 대중교통과 생활 인프라 호재가 있을 지역이라 투자성이 높은 오피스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만큼 가장 궁금해하실 입지와 개발 호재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시공 위치는 바로 이곳, 인천광역시 서구 백오십이 다시 이십이 번지 부근인데요. 인천 이 호선 가정역과 인천 일 호선 청라국제도시역 사이에 위치합니다. 비알티, 지알티도 오피스텔에서 사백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인근 버스 정류장이 백사십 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은 상당히 편리할 듯 하고요. 일단 청라 세종 에이펙스는 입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대형 영화관은 바로 맞은편, 신호등만 잘 켜지면 달려가면 일 분도 안 걸리겠네요. 저처럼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고요. 또 굉장히 큰 메리트로 느껴졌던 게 인근에 청라 호수공원이 있다는 점입니다. 요즘에 공원과 인접해 있는 집인 공세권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도보로 삼백 미터 남짓 거리에 호수공원이 있어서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자녀가 있거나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고 아침 저녁으로 슬슬 산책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주변에 호수공원이 있으면 생활 만족도가 높아지는 면도 있지만 집값 상승에도 영향을 미치죠. 실제로 일산 호수공원 바로 앞에 위치한 문촌 십칠 단지 신한아파트를 보시면 공원과 조금 떨어진 십구 단지와 비교했을 때 거의 같은 평수여도 매매가가 일억 오천만 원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물론 지하철역과 조금 더 가까워서일 수도 있지만 호수공원과 가까운 것도 영향을 줬겠죠. 자, 청라 호수공원과 가까운 세종 에이펙스도 이와 같은 호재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또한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도 팔백 미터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 학교로는 청일초, 청호초, 청남초, 청라초중학교와 초은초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학교가 꽤 있는 편이죠. 세종 에이펙스는 전타입 팔십사, 단일 평형이고 백 퍼센트 쓰리룸이기 때문에 자녀가 한 명 있으신 가정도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주변을 보시면 청라의 대장주 아파트인 더샵과 푸르지오가 있는데요. 보통 대장주 아파트의 가격 움직임에 따라 주변 시세도 영향을 받죠. 대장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주변 부동산 가격 역시 비율에 따라 가격이 상승하는 만큼 차후에 분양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개발 호재도 많은데요. 특히 가장 주목되는 부분은 교통 호재입니다. 교통면에서 업무지구 접근성이 크게 향상되는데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연장, 구 호선 직결 개통, 이 호선 연장 등 다양한 교통 호재가 있고요. 제삼 연륙교와 경인고속도로 연장 호재까지 있습니다. 특히 서울 이칠 호선은 청라 시티타워와 연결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 시티타워 인근에 위치할 에이펙스의 교통 환경과 투자성이 매우 우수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생활인프라 개발 호재도 있습니다. 일단 차로 십 분 거리에 코스트코와 복합 쇼핑몰, 스타필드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각종 대기업도 청라 국제도시로 입주하는데요. 금융타운 랜드마크 청라 시티타워, 현대모비스 생산시설, 서울 아산병원 컨소시엄, 국제업무단지, 청라 로봇 테마파크 등이 들어설 예정이라 투자성이 아주 높은 오피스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분양 일정이 나오지 않아 분양가를 알 수 없지만 청라국제도시 주변 시세를 분석한 자료를 보면 최근 오 년 이내 입주한 청라 디오스텔, 한신 더휴, 골드클래스 등과 신규 공급 물건인 청라국제도시역 푸르지오시티, 청라도시 아이파크 등 모두 계약 면적가는 평당 칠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입니다. 전용 환산가는 평당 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사백만 원 정도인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공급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구 층, 총 구십육 세대이며 오피스텔 구십육 실, 근린 생활시설 오십삼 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지하 삼 층부터 지하 일 층까지는 주차장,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 지상 사 층부터 지상 십구 층까지는 오피스텔입니다. 주차 대수는 각 세대당 한 대꼴로 가능하고요. 백 퍼센트 자주식입니다. 공급 타입을 한번 볼게요. 어, 전 타입 팔십사 단일 평형이고 백 퍼센트 쓰리룸입니다. 또한 통풍과 일조에 좋은 포베이 구조입니다. 오피스텔은 두 개 동으로 나눠져 있는데 조감도 보시면 두 개 동을 구름다리로 연결시켜 놔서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미했습니다. 타입은 평면도에 따라서 에이 원 타입부터 에이 쓰리 타입까지 총 세 타입인데요. 아직 자세한 평면도가 나오지 않아서 이 부분은 차후에 저희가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특이한 점은 홀수와 짝수층 구조가 다르다는 점인데요. 홀수층에서만 일 점 육칠 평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또한 펜트하우스인 탑층은 복층 구조로 돼 있어서 홀수층과 탑층이 투자에 더 유리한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거주 하실 때도 테라스형이 만족도가 훨씬 높겠죠? 또 조망 일조권을 확보한 호실이 팔십삼 점 삼삼 퍼센트라 분양률도 양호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주목하실 점은 필수 가전제품들이 모두 기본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시스템 에어컨 등 모두 들어가고 방바닥은 강마루, 거실과 주방은 수입산 타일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사실 청라국제도시는 한때 미분양이 사십 퍼센트 이상 나와서 미분양 무덤이라고 불렸었는데 각종 호재로 미분양이 지금은 거의 사라진 상황이라서 청라 세종 에이펙스도 아마 분양이 치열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다만 인천 서구 롯데 우람아파트 재건축 사업, 미추홀구 용마루 일블록 주거환경 개선 사업, 우진아파트 재건축 사업 등 인천 구도심 재개발 재건축 단지가 사업을 추진함에 따라 네, 이들 단지가 신도시 수요를 가져갈 수 있다는 우려가 있기는 합니다만 제 생각에는 오히려 이 재건축 사업으로 좋아지는 주변 인프라를 같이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또 칠 호선 연장으로 강남 접근성이 높아지긴 해도 구십 분 정도가 걸릴 것으로 예상돼서 강남, 강북 지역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실거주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청약을 넣으신다면 전매 제한이 없기 때문에 실거주보다는 투자용으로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자, 청라 세종 에이펙스는 아직 구체적인 분양 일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분양가, 청약 일정 등 세부 사항은 저희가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겠고요. 분양 일정은 저희가 운영하는 채팅방에서 실시간으로 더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표시된 곳 누르시면 오픈 채팅방 참여 링크와 참여 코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당첨이 되시고 고민해 보셔도 늦지 않고요. 저희 채팅방에서 전매, 매수, 매도 상담 모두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서 질문하셔도 됩니다. 자, 소액 투자 정보와 청약 정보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다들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